아니, 잠깐만. 우와. 나, 아! 아! 어, 또 태풍이라고 장난 아니었을 텐데. 어, 디티님 어서오세요. 자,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끝말잇기 제시어 드로잉이란 무엇이냐? <laughs> 저 끝말잇기 잘하는 걸지도 몰라요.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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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! 빡 집중한다, 나. 아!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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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나 멍 때리고 있다가, 야, 잠깐만. 제발. 제발. 무지. 뭔데? 뭔데? 어씨. 어, 갑자기 빨라졌어. 망망이 뭐야? <laughs> 빠빠빠빠. 뭘? <laughs> 잠깐만, 나 뭔가 잘못 걸린 것 같은데? 와. 비. 오씨. 오씨, 갑자기 생각이 안 나가지고 큰일 날 뻔했네. 어, 질 수 없다. <laughs> 잠깐만. 우와. 나.
이런 일이 일어날 것 같은 조짐을 느꼈지. 장비를 정지합니다. 정지하겠습니다. 안 되잖아. 어, 정, 정지가 안 돼. 정지시킬 수가 없어. 안 돼. 안 돼!
으아! 으아!
시간은 또 소리 없이 계절을
바다를 그립시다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하루마님.
꿈은 아니었는지
그리고 뭔가 어두 쾅.
<laughs> 오, 완벽해. 이거다. 망망대해에서 망망하면 노르 에피네프린 하트. 크, 완벽하다. 어떻게 저렇게 빨리 치지? 티티티가 뭐야? 어, 어, 큰일 날 뻔했네. 훗. 저를 연맥이지 못했군요. 여러분, 무릅니다. 물러요. <laughs> 아, 역시 쉽지 않죠? 제가 좀 잘하거든요. 자, 갑니다. 트, 트, 트. 와, 어떻게 저렇게 빨라? 아, 아, 티, 티, 타, 잠깐만.